10번째 재앙이 애굽에 닥치고 애굽 전역에 슬픔의 절규가 가득합니다. 마침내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스라엘 백성을 다 데리고 떠나가라고 말합니다. 애굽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을 속히 내보내려 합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은 빈손으로 쫓겨나가듯이 가는 것이 아니라 애굽 사람들에게 귀중품 및 여러 물품을 얻어서 나갑니다. 심지어 교만하고 완악한 바로는 나를 위해 축복하라라는 말까지 덧붙입니다. 세상 어디에 이런 일이 또 있을까요? 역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고는 도무지 설명할 수 없는 기적입니다. 실로 하나님은 구원한 자기 백성을 초라하게 두시지 않습니다. 잠깐 고난을 겪게 하실지라도 반드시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아멘. 우리 질문도 같이 읽겠습니다. 역전하시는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길 바라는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출애굽기 12장 본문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 백성들에게 장자의 죽음이라고 하는 이 10번째 재앙을 내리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네, 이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참된 주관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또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이 다 주관하고 계신다. 이걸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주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향해서도 똑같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동일한 모습으로 역사를 이루시는 일들을 이루어 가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이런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라는 걸 믿으시죠? 네. 네. 이 구원의 은혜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어떤 어려움에 처하거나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혹은 어떤 죄에 빠져 있을 때 그런 순간에도 동일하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로부터 해결되게 하시고 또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시고 또 어떤 매여 있는 죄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그런 구원의 은혜들을 우리 삶 가운데 행하실 겁니다. 그걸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구원하시는 역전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 삶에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본문 말씀 속에서 하나님 일하시는 모습 우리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말씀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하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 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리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아멘. 네, 우리 말씀 기도 함께 보겠습니다. 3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아멘. 기도 제목입니다. 한국 교회를 통해 세상이 복을 누리게 하소서. 위기의 시대에 세상이 한국 교회에 소망을 두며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복을 갈망하게 하소서. 생수의 강 같은 은혜가 교회를 통해 사회 구석구석 흘러가게 하소서. 아멘. 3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아멘. 기도 제목입니다. 바벨론 같은 세상에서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 하는 한국교회 성도들을 축복하소서. 악한 권세가 감히 흔들지 못하도록 성도들을 보호하소서. 이 땅에서 잠깐 고난을 겪을지라도 반드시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존귀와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한국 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복을 누리게 하시고 한국 교회가 이 땅에 소망이 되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증거되는 구원의 역사들이 이 땅 구석구석에 흘러 넘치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또 이 땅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세상의 풍조에 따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의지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저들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세우신 교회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가